이 초마다 욕해봐 시켰더니 엄청난 결과. 운동할 때 욕하면 기록이 늘어난다. 농담 아닙니다. 실제 연구 결과입니다. 영국 킬대학 연구팀이 실험을 했습니다. 참가자들에게 푸시업을 시켰습니다. 조건이 하나 붙었습니다. 이 초마다 단어를 말하라는 겁니다. 한 그룹은 중립적인 단어, 다른 그룹은 욕설입니다. 결과는 명확했습니다. 욕을 한 사람들이 더 오래 버텼습니다. 평균 이 초에서 삼 초 차이. 운동에선 꽤 큰 차이입니다. 이유도 밝혀졌습니다. 욕을 하면 몰입도가 올라갑니다. 산만함은 줄어듭니다. 자신감은 올라갑니다. 연구진은 이걸 자기 억제가 풀리는 상태라고 설명합니다. 사회적 제약이 잠시 사라지면서 몸이 가진 힘을 더 끌어쓴다는 겁니다. 운동뿐만이 아닙니다. 재활훈련, 용기가 필요한 순간, 단호함이 필요한 상황, 욕이 의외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물론 아무 데서나 쓰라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정말 한계를 넘고 싶을 때 혼자라면 한 번쯤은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